폐업자가 백만 명이 넘었다. 폐업자가 백만 시대다라는 기사인데, 가게 문을 닫는 것은 누구에게나 생계가 무너졌다는 뜻이고 지역경제 동력이 꺼졌다는 신호입니다. 대한민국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과거와 달리 백만 폐업 시대에 지속 가능한 발전이 있을지는 굉장히 중요한 관점인데, 시장님, 올해 일월 의회 보고나 사전 설명 없이 균형발전과 내 지속 가능 발전팀을 갑자기 기본사회팀으로 변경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 답변은 팀명을 변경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시정 질문을 통해서 함께 시장님께서 저희에게 약속하셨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추후 기본사회 관련 정책 추진이 있거나 행정적 변화가 있을 때는 의회와 반드시 협의하겠다. 두 번째, 화성 특례 시민 모두가 기본사회에 공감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속기록에 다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시장님, 특례 시민께 기본사회를 공감하고 있는지 혹시 한번 알아보셨습니까?
예, 기본사회는 음, 이미 우리 사회에서 우리 시에서 정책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바로 무상교통 추진하고 있죠. 무상교육, 농어민 기본소득, 청년 기본소득, 예술인, 체육인 기본소득 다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공감했기 때문에 추진하고 있고 저희가 기본소득에 대해서 의견을 들어본 바 대부분 시민들도 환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자료가 있습니까? 방금 말씀하신 기본소득에 대해서 화성 시민들이 환영하고 있다라는 구체적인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까?
네, 네, 그, 그, 음, 물어보니까 답변하는 거지 그걸 구체적으로 어, 설문조사를 하거나 뭐 여론조사를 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물어본 대상이 혹시 누굴까요?
음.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우리 공직자들도 함께 만나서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만났던 사람들은 아니던데요.
예. 전체적인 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알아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게 이번에 칠월 일일자 어, 조직 개편이 된다면 조직 개편안에 보면은 기본사회팀을 기본사회 담당관이라는 독립부서로 승격시키고 기존의 사회적 경제과를 폐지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시장님, 아까 저번에 시정질을 통해서 어, 사전보고는 왔지만 이미 조직 개편, 조직 개편을 다 짜온 뒤에 통보식이었는데 의회와 적절히 소통됐다고 보십니까?
사전 보고하면서 의견도 듣고 수정해, 수정하고 하는 과정이 그 사전 보고입니다. 여태까지 한 번도 그, 저, 그런 적이 없고 우리가 기본적인 안을 만들어가서 의회에 협의하고 의회에서 의견을 주면 그거에 따라서 수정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집행부 의견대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전 협의를 안 했다 하는 것은 틀린 말일 것 같습니다.
아, 사전 그 보고는 했지만 제가 의견을 말했을 때 반영이 전혀 되지 않았고, 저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전 조직 개편안에 대해서는 부결 의지를 밝힙니다. 세 번째, 특정 정당의 연구원장이 전 직원 공무원 교육 관련돼서 문제 여부를 검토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검토하셨습니까?
당사 섭외 규정에 정당 관련된 사람은 안 된다 하는 규정이 없습니다.
이번에 국정기획위원장이 된 이한주 당시 민주연구원장 전직원 교육에서 했는데,
또 이게 이제 제가 민주연구원장이라서 민주자를 좋아하는데요. 어떤 집단이 저거를 했나 봤더니 민주당 계열의 에, 전부 다, 다 정보가 이제 들어서서 했던 거고요. 그다음에 대부분 어떤 것들이 했냐면 두 가지 기능을 같이 해요. 민생을 안정시키는 조치를 해요. 그다음에 그 조치, 민생 안정 조치를 하나 하고 또 한 가지는 뭘 하냐면 교육을, 교육, 자본시장 확충 이런 걸 통해서 성장 잠재력을 마련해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제적인 현상이 끝일 것이냐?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무엇? 민주주의를 다시 회복시키는 일까지도 지금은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시장님, 이게 대선 전에 있었던 전직원 교육인데 위기시대 정신, 이천 년대 이후 대한민국 복합 위기를 극복하는 주도 세력이 더불어민주당 플러스 민주수호 세력, 또 그거와 함께 기본사회제도 민주주의에 신장해서 정당 정치 강화해서 더불어민주당의 로고가 정확하게 박혀있는 이 자료를 가지고 전직원 교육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문제점을 발견할 수 없다고 보고 본인이 정당이기 때문에 기본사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예시를 들어서 그걸 한 거지 민주당이 크게 홍보한 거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게 일반인 대상으로 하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 직원 모두 지방공무원으로서 철저하게 정치적 중립을 의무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네. 전체적인 내용으로 봤을 때 민주당을 강조하거나 정당에 대한 거를 얘기했다기보다는 러프하게 기본사에 대한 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셨습니다.
시장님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예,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직자 대상으로 이천 년대 이후 대한민국 복합위기를 극복한 주도 세력이 더불어민주당 플러스 민주수호 세력이다라는 말이 정치적 중립을 훼손했다고 보지 않으세요, 정말?
그러니까, 예, 예. 아니, 아니요. 이게 사실이 틀려요? 사실인 거를 말씀하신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이천 년도 이후에 우리가 민주 세력이 회복한 거 맞잖아요. 그걸 설명하신 거지.
그거를 공직자 공무원 대상으로 한다는 것이,
예, 예. 누구든지 저는 그, 저거에 문제가 없다고 보여지고 만약에 문제 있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우리도 검토를 하겠습니다.
공무원들이 이걸 자료를 보고 교육을 받-, 전 직원 교육을 받았고 팀당 다섯 명 필수 필참이라는 공문까지 내렸기, 내려왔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위법성이 있다고 보는데 선관위의 법률 검토 한번 받아보시고 그리고 그 결과를 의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법성과 별개로 제 생각에는 공직자 전 직원을 대상으로 특정 정당 명칭과 홍보 같은 자료가 들어있는 것이 어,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